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도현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에서 도와 덕행 실천을 하면서 살고 계시는 과정에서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명상을 통해서 찾아낸 허경영 총재님을 20년 전부터 멘토를 정해놓고 때로는 찾아가서 여쭙기도 하고 온라인상의 강연을 들으면서 많은 영감을 얻고 배운 것을 늘 실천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말씀하시는 이재철 선생님으로부터 허경영 총재님과의 관계에서 특별한 경험에 대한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듣기 전에 우선 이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은 총 10분이 식사를 대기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돌솥밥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이 무럭무럭 올라오는 것이 허경영 총재님 앞에서만 올라오고 있다. 다른 모든 분들 메뉴가 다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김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명함을 자세히 봐두시면 말씀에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전번에도 말씀드리면 허총재님 한 20년 전에 인연인데, 내가 그 작년도 처음 만나 뵈러 갔을 때 20년 전 명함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랬더만 명함을 잡고 아무 말씀 안 하고 한참 동안 명함을 만지고 계지만 한 2, 3분 지났지 싶어요. 그 나는 좀 미안스럽고 이거 그랬는데 이따 다시 새 명함을 이렇게 주시더라고. 그때부터 이제 칠판을 내놓고 말씀을 하시고 그런데 그때 제가 느낀 감정이, 아, 이분이 이와 같은 명함 한 장을 가지고도 과거를 회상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실된 표현을 하시고 참 사랑하는 마음을 내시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리고 무려 1시간 반 동안 질의응답을 하다가 저녁 식사까지 이래 대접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 너무나도 고마운 영광이었죠. 지금 그때 거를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그 고려 때 궁예가 관심법을 쓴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관심법이 뭔지를 그때 내가 좀 느낀 것 같아요. 아, 타심통을 하셨구나. 그러면 마음을 읽어보실 수 있다는 것을 그때 느꼈죠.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타의 목적이라든지 그런 과정을 가졌더라면 그 명함을 제시를 했을 때 새로운 명함도 주시지 않을 뿐 아니라 대화가 그렇게 될 수 있었겠나 하는 것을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이제 그 다음 제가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이제 밤이 되어 컴컴하니까 8시가 됐어요, 그때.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가서 또 이야기하잖아요. 식당에 가서 내가 사진을 좀 기념이니까 그 식당 주인에게 밥 먹는 사진을 한 장 찍어달라고 부탁을 했더만 그분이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에 좀 기이한 현상을 보게 됐어요. 그냥 찍었으니까 뭐 카톡에 너가 왔지요. 그 무심코 있었지. 얼마 있다가 그 사진을 이렇게 면밀히 한번 본다고 다시 그 자랑 삼아 이렇게 펴보니까 아, 그래서 에너지가 나오는 걸 느꼈어요. 그 밥 먹은 다른 밥그릇에는 에너지가 없어요. 그 사진을 보시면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야, 이거 참 신비롭다. 제가 이랬는데, 우리가 보통 일반 사람들이 행위를 할 때 어떤 작용을 주고자 할 때는 많은 생각과 마음에 집착을 해야만이 작용이 일어납니다. 근데 전혀 그런 걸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소담하며 식사를 했는데 타인이 사진을 찍었는데 그 작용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범인과는 전혀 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앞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신인이라는 것은 일반 사람도 죽으면 위패에 신이라고 쓰잖아요. 사람은 죽으면 누구든 신이 되는 거예요. 귀신이 되든 신이 되든 된다. 그러나 허경영 교수는 신의 경지를 벗어난 분입니다. 지구 밖을 유행을 해봤기 때문에 우주 밖 세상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다 옛날 성경도 도를 깨친 분도 지구 안에서만 깨달았지 지구 밖을 유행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석가모니 외에는 삼천대천 세계가 있다는 말을 정확히 내어놓은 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는 살아서 지구 밖을 가보고 오신 분이라고 충분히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특히 도를 불가의 제자로서 높이 깨달은 분은 달마대사입니다. 달마는 이름 앞에 보리를 붙이지 않습니다. 깨달은 자에게 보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아무 스님에게도 보리를 붙인 앞에 스님 이름 없어요. 유일하게 달마입니다. 그 달마는 이미 죽어보기도 하고 해탈도 해보고 환상도 다 마음대로 해본 분이잖아요. 그건 역사 기록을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지금까지 볼 때 이와 같은 이상의 능력을 작용한 분 허경영 존재 유일의 한 분. 나는 그분을 앞으로 남들이 되면 신인이 아니고 영인이라 하고 싶습니다. 영적으로 이미 받아왔다. 신이 경지를 넘어갔다 하는 거죠. 신인은 지구와 관계까지의 한계점이라고 봅니다. 지구를 벗어났다면 신의 경지를 벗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볼 때 모든 물질에 마음이 있나 없나를 짚으면 나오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도 이 나무를 짚고 짚으면 나옵니까? 유일하게 단 한 번 허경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불러도 능력이 나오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온다는 것은 대단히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우주를 여행하고 오신 허경영 영인이라 칭하고 싶습니다. 예.